안녕하세요. 스누피티비 스누피입니다. 이번에 제가 탈출맵을 하나 더 플레이를 해보려고 해요. 이번에 <laughs> 제가 플레이를 할 탈출맵은 두 번째 추리 탈출맵 화실이라는 추리 탈출맵이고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굉장히 아름다운 화실에서 사건의 진상을 하나하나씩 파헤쳐가는 화실 추리 탈출맵입니다. 이번에 shader를 키고 이번엔 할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이번 저희 탈출맵을 같이 플레이할 저희 크루의 서울입니다. 어디서 나올 거야? 서울이 나와주세요. 서울아?
<laughs> 여기 있지.
어딨어, 어딨어? 여기가 어디야?
나, 나랑 다른 곳에 있어?
어? 뭐야? 다른 곳에 있다고?
서버에 나밖에 없는데, 여기?
응? 너 이상한 서버 잘못 들어간 거 아니야?
아니야, 나 여기 스누피 서버인데?
내 서버라고? 네, 제 친한 동생이자 저희 크루의 서울입니다.
별로 안 친합니다.
네, 매우 친해요. 서울이도 원래 저랑 서울이랑 탈출맵, 저희 제작 탈출맵이 호텔의 진실을 같이 플레이를 했었는데, 그렇죠?
음, 음.
<laughs> 응응이 뭐야.
네네, 했었는데, 스누피 실수 때문에 망했죠.
아, 왜 내 실수야? 그러니까 설정을 처음에 녹화 설정을 잘못해놔서 렉도 너무 심하고 프레임도 깨지고, 게다가 이제 네, 게다가 맵도 날라갔어요.
택백도 안 끼고. <laughs>
<laughs> 그래서 갑자기 여기서 첫 등장하게 된 저희 서울입니다. 제가 서울이를 제일 아껴서 서울이랑 같이 첫 번째 탈출맵을 찍게 됐네요.
아니요.
뽕 <laughs> 왜? 우리 친하잖아. 그치? 원래 호텔에서 스위트룸 잡고 호텔의 진실 깼었는데
그 호텔 귀신 나오는 집이었잖아, 귀신 나오는 집.
어디가? 아이씨, 됐고. 자, 그럼 호텔의 진실 서울이랑 재밌게 한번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시작하죠.
갑시다. 어디로 가지?
shader를 아까 잠깐 그 설명서 읽어보니까 진짜 잠깐 봤는데 키라고 돼 있었어.
음, 음.
그러니까 키면 예쁘다고.
그니까 집 엄청 예뻐.
좀 충분히. 아, 근데 여긴 안 예쁜데? 지금 내 시야는 안 예쁜 것 같아.
마찬가지거든요? 어, 이거 있어.
뭐? 아, 상자 있구나. 상자 저기 있어. 상자 찾고 있었어. 보통 이런 거는 시작할 때 읽어주고. 자, 있다. 게임 시작 레버, 탈출맵 규칙, 플레이 팁, 탈출맵 옵션 설정. 탈출맵 옵션 설정 이것부터 읽어볼게.
음,
탈출맵 화실 설정 1. 밝기는 최대로 해주세요. 2. command block 최대.
최저? 어, 어.
2. command block 사용이 가능하게 설정해주세요. 3. 난이도는 평화로움으로 설정해주세요. 참 쉽죠?
두 번째, 탈출맵 이름이 화실인 만큼 그림이 중요합니다. 그러니 그림 하나하나 잘 살펴봐 주세요. 그리고 공급기에 달린 레버나 버튼은 안 나올 때까지 끝까지 당겨주시고 방 안의 상자들은 되도록 모두 확인해주세요. 그리고 소닉 쉐이더를 깨면 아주 아름답습니다. 이걸 읽었었어.
음,
세 번째, 탈출맵 화실 규칙. 스토리 이외의 아이템 설치 및 파괴 금지. 2. 카펫은 부수기 가능. 3. 열쇠는 노란색 점토 위에만 설치 가능. 4. 한 번 연 문은 되도록이면 계속 열어둘 것.
음.
규칙 다 숙지했지?
끝?
어. 근데 카펫을 부숴도 된다는 이것도 카펫 아니야?
응.
카펫 아니니 이거? 아니 카펫 아니네.
어, 아니야.
뭔가 이런 거는 시작하자마자 바로 숨겨져 있을 줄 알았는데.
누가 봐도 카펫이 아닌데. 에에.
아, 어디가 시작이야?
<laughs> 눈이, 어,
어디가 시작임? 맵은 예쁜데 시작이 어디야? 뭐야 뭐야 뭐야. 어디서 막 죽어나는 소리 나. 짱 아파.
오빠 1층 봐봐. 내가 2층 볼게. 뭔가 물을 통해서 어딘 갈 수 있는 그런 게 나오지 않을까? 어, 뭐야.
왜?
아파가지고 낑겨서.
아팠어? 아플만하지. 좀 더 아파야 돼.
뭐?
아니, 아니. shader가 단점이 물이 안 보여. 밝기가 최대인데도 이게 안 보여요.
음,
야, 지난번에 고아원 그 결말을 우리가 그러니까 모찌랑 뽕식이도 내 인격인 걸로 해놨잖아.
어디로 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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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laughs> 아무도 결말이 그건지 모르는 거야.
아,
<laughs> 그래가지고 결말 나보고 뭐냐고, 결말 왜 그렇게 끝냈냐고.
응, 응. 아, 어디 갔지? 이렇게 한 거?
근데 상세 보기에 보시면 결말이 써 있어요. 모찌랑 뽕식이도 내 하나의 인격이었다. 약간 이런 게. 아, 혹시 그거 아니야? 이 시작을 여기다가 놓고 설치하면 시작 아닌가?
응, 응.
여기다 놓고 발동시키면.
아, 노란색 점토가 이거야? 이게 노란색 점토야?
왜?
어, 그래야 될 것 같아. 노란색 점토에만 설치 가능하다 했으니까.
아, 진짜? 나 왜 못 읽었지?
근데 배고픔 단다.
아, 노란색 절토 위에만 <laughs> 설치가 안 돼. 나 이거 읽으면 못 읽는다. 잠깐 시작한다.
음,
배고픔 왜 이렇게 빨리 달아? 잠깐, 배고픔.
고기 줘?
응. 고기 좀 갖고 시작하자. 자, 그럼 시작합시다. 시작.
오,
오. 양쪽, 같이 다니자.
응.
잠겼어.
어, 이뻐. 카펫
안 예뻐.
죽여버려.
아. 그림 보관실. 키가 어디 있나 본데? 우리가 목 찾고 넘어간 거 없겠지?
음,
식당.
아, 카펫은 부수기 가능.
아이고. 어, <laughs>
아, 약간 <laughs> 이렇게 바로 부술 줄 몰랐는데 거의 뭐 파괴왕.
파기양설.
2층? 2층 가보자. 아니다, 이쪽 바로 보고.
이쪽 가볼까?
왠지 근데 이쪽도 똑같을 것 같아. 아니야, 여기는 열려있다. 응접실.
음,
방명록. 뭐 있어?
여기도 하나 있어.
읽어볼게.
음,
2009년 5월 16일 방문자 그녀. 2014년 3월 8일 방문자 그녀. 2016년 6월 16일 방문자 그녀. 페이지 2엔 아무것도 없어.
그녀?
그녀가 돼 있는데 2016년 그녀는 글씨가 그 초록 색깔이고 나머지는 빨간 색깔이다.
응,
읽어봐.
그녀.
너 여기 왔다 갔어? 오, 나 책 찾았다.
응, 읽어줘.
오, 여기 막 어두운 거 있길래 찾았어. 잘했지?
어, 잘했다. <laughs>
2016년 6월 16일 그 초록 색깔 그녀가 방문했을 때 일이야.
응.
2016년 6월 19일. 2014년부터 지금까지 미술 활동을 못하고 있다. 2014년 3월 때쯤부터인가? 그 이후로 슬럼프가 찾아와 영감이 떠오르지 않아 그림을 그리지 못하고 있다. 힘든 나날을 보내고 있던 나에게 오늘 그녀가 찾아왔다. 그녀는 나의 팬이라며 그림을 가르쳐달라고 했다. 마침 슬럼프고에서 다시 영감을 찾을 겸 그녀의 부탁을 받아들였다. 이게 끝이야.
근데 왜 빨간색 그녀가 왔을 때부터 뭐가 잘 안 돼? 봐봐. 시점이 그런데?
아직까지는 뭔가 이제 애매하네.
응,
이걸로 뭔가 하기에가. 좀 이따 넣어놓을게.
음, 응,
방명록은 갖고 있어야겠다.
어,
휴식실 열쇠 얻었으니까 저기 보고 휴식실로 바로 값세.
그럽세.
그래서 고원 엔딩이 그렇게 된 건 휴식실 바로 옆이었네. 오, 나 깜짝이야.
응.
나 박쥐 보고 또 흠칫했네. 나 고원 이후로 무슨 탈출맵을 하다 흠칫한다니까.
겁쟁이 다 됐네.
무슨 소리야, 겁쟁이라니.
그림을 잘 보라 했어. 어, 깜짝아, 깜짝아, 너 씨.
야, 이 그림 뒤에 뭐가 있다? 어, 아니네. 그냥 풀떼기였네.
여기 뭐 있나?
우리 파밍 둘 다 너무
너무 못해.
아, 근데 이거 shader로 하면은 밝기가 너무 어두워. 기다려봐. 나 shader 그럼 shader를 잠깐 꺼서 볼게. 아, shader 꺼서 봐도 근데 아무것도 없는데.
응. 뭐가 없긴 해.
아, 근데 그림이 하나 더 있다.
아,
근데 아니야, 아무것도 없어.
진짜 뭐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건가? 안 들어가지는. 어, 여기 상자.
어? 진짜?
응,
이거 shader를 끄고 보면 일기 두 번째. 그리고 그림 보관실 열쇠. 오케이. 7개. 다시 shader 켜고.
응,
<laughs> shader를 끄면은 아무리 그래도 느낌이 너무 안 삽니다. 자, 찢어진 일기 2. 2016년 9월 8일 그녀가 나에게 그림을 배운 지 어느덧 약 3개월이 지났다. 오늘은 그녀와 영화를 관람했다. 그녀와 같은 공간에서 함께 있다고 생각하니 이상한 기분을 느꼈다. 혹시 내가 그녀를 좋아하게 된 건가? 정신 차려. 내가 누군가를 사랑하게 된다면 또 전과 같은 일이 일어날 거야.
응. 그 그녀가 녹색 그녀야?
얘가, 녹색 그녀가, 그러니까 지금 같이 있는 건 녹색 그녀인데, 그 이제 빨간색 그녀랑 있다가 무슨 일이 있었나 봐.
어.
근데 얘가 현 여친, 구여친이지.
현 여친, 구여친? 어. 음.
내가 보기엔 초록색 그녀가 너니? 아니지. 그럼 사랑에 빠질 리가 없지.
미쳤니? 어?
어?
그냥 빠져버리지.
에이, 말도 안 돼.
<laughs> 내가 안 빠져주지.
<laughs> 말도 안 돼. 또 허언증 또 저거. 그림 보관실 열쇠.
오빠야말로 하게 끊어라. 아, 엠.
그림 보관실 여기 이쪽에 있는 것 같아.
그림
그래서 고아원 이제 엔딩을 설명해 드리자면, 고아원을 이렇게 멀티로 셋이서 플레이하니까 그 마지막 command block이 발동이 안 되더라고요. 그림 보관실. 그래서 엔딩을 그렇게 됐습니다.
상자 진짜 많다.
뒤집시다. 그림
여기서 내 파밍 실력 보여준다.
파밍도 실력이야? 그래, 파밍도 뭐 실력이지.
찾았다.
벌써?
그럼,
상자 이렇게 많은데?
그럼.
더 있는 거 아니야?
자,
어. 자, 나도 뭔가 있는데 밑에?
거기서 찾았지.
아, 그럼 나 이거 보고 있을 동안 여기 한번 찾아봐.
오케이.
잠깐만, 나도 그걸 한 번만 보고. 작품명 자화상. 그린이 이브. 야, 녹색 그녀가, 아, 그거 아니야?
이브가 녹색 여잔가 봐.
녹색 그녀를 보고 그린 그림 아니야?
아닌데? 걔 일기는 퀄른인가 뭔가잖아? 근데 여기 그린이가 이브잖아.
그냥
그린 사람이.
그린 사람이야, 이게? 아, 그러네.
응, 그린 이.
아, 그린이었구나, 난.
응.
7개. 2016년 9월 16일. 그녀의 작품. 너무 아름답다. 아무래도 난 그녀 없이는 오래 못 살 것 같다. 나는 오늘 그녀가 가장 좋아하는 라일락 꽃을 선물로 주면서 고백을 할 것이다. 과연 그녀가 나의 마음을 받아줄까? 몇 월? 9월 16일에 고백을 했어?
다행이네.
까였네, 까였어.
커플 안 돼.
까였네.
<laughs> 연애는 이렇게 무서워요. 가볼까? 아, 근데 여기서 뭐, 다음 방 열쇠 찾았구나.
응,
아, 나 근데, 식당 열쇠.
응.
식당. 카펫을 부숴도 된다는 게 마음에 걸려. 여기 뭔가 Easter egg 있을 것 같지 않아? 숨겨진 거?
그러면,
다 부술 순 없잖아, 근데. <laughs> 에이, 야, 다 부수자. 불도저야? 아우, 무슨, 성큼성큼 걸어오는 게 불도저인 줄 알았네.
지진, 지진. 쾅쾅.
아, 야, 이거 또 너무 어두워. 이거 또 shader 꺼야 돼. 됐다.
여기 뭐라 써있어.
잔반통.
잔반통.
음식물만 버려주세요. 작품명 손, 그린이 앨리스. 야, 빨간 색깔 나왔다.
어?
앨리스가 빨간 색깔 이름이야, 지금 여기.
나 shader, 아, 키고 있어서 안 보여. 여기 상자 있어.
식당 아주머니의 말씀. 읽어볼게. 퀄레님, 편식 좀 그만하세요. 저 몰래 카펫에다가 먹기 싫은 음식을 숨기다니. 다음부터는 그러지 마세요.
카펫에 뭐가 있나 본데, 여기 카펫? 아니, 나이가 몇 살인데, 오,
야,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몰래 남긴 당근이랑 몰래 남긴 생선을 찾았어.
응. 생선을 남겨?
배가 불렀구만, 이 자식. 콜른이 괜히 성공한 사람이 아니라고.
그니까.
성공한 놈은, 아, 성공한 놈이래. <laughs> 성공한 사람은 편식할 수 있지. 괜찮아, 성공했잖아. 주방으로 가는 키가 또 어디 있을 건데? 뭐 찾은 거 없어?
없어. 양털만 가득 나왔어.
이거 뭐지? 주방으로 가는 키 자체가 안 나왔는데? 야, 앨리스랑 아까 이름 뭐, 이브?
이브.
숫자 4처럼 돼 있지 않냐, 이 벽에?
어, 어, 산, 맞네?
그니까.
4가 뭘까?
오우씨, BGM 왜 이래. 소름.
무서운 소리 났어.
이게 먹다 나 몰래 남긴 생선이, 왜?
어, 여기, 여기!
오!
<laughs> 깜짝 놀래라.
뭐야, 이게 끝이야?
뭐야, 있어? 아니, 여기 열쇠가 있어야지.
아니, 근데,
응, 아무것도 없었네.
해골이랑 거미줄, 이게 뭔가 의미가 있나?
죽었어? 죽은 건가, 앨리스가?
아니, 근데 보통 여기 위에 뒤에 있어야 되지 않냐? <laughs>
그니까. 어, 어, 뭐가 열리길래, 아, 열리는 소리 나가지고.
왜? 아,
<laughs>
이상하다. 상자가 이렇게 남았는데.
어디 있을까? 일단 여기서 끝인가, 1층이?
근데 여기가 이게 있잖아.
그니까.
주방.
문을 뭐
그 열쇠 같은 거 안 나왔어?
응. 열쇠 따로 있는 게 없어. 4는 뭔지도 모르겠고. 혹시 뒤에 뭐가 있는데 깨진 건가? 는 아니겠지?
음.
일단 이거 shader 끄고 진행을 해봐야 될 것 같아. shader를 너무 껐다 켰다 하기도 좀 그렇다. 갑시다. 그럼 한번 2층으로 가보자.
여기 다 푸셔볼까?
또 불도저 또? <laughs> 그만 좀 부숴.
<laughs>
여기서 다 확실하게 뒤져봤지?
그럼, 그럼. 가보자.
펜션 살인사건 때처럼 열쇠 하나 꺼내 쓰면 안 되나?
2층, 아저씨 열쇠, 아니, 열쇠가 아니라 2층 여기거든요?
아, 네. 제가 좀 길치라서.
좀 내비게이션 좀 키세요.
아, 그쪽 있잖아, 그쪽. 꺼졌네, 여기.
아,
내비게이션. 켰다, 켰다. 가자.
아,
내비게이션 켰다.
아, 빡칠라 그런다. <laughs>
다락방.
오, 아, 여기 올라가는 거 있네. 올라가 볼까?
뭐가 많아, 왜 이렇게.
내가.